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면서 시작합니다. 친구들을 만들라 라는 예수님의 조언은 로마 문화에 내재한 상호성의 관습을 배경으로 합니다. 로마 문화에서 친구를 맺거나 후원 관계를 만드는 것은 사회, 경제적 지위와 연관이 있습니다. 내가 친구에게 경제적 혜택을 베푼 경우 그 혜택 또는 호혜는 친구가 내게 갚아야 할 의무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거나 과시하기 위해 어떤 손님을 초대할 경우에 그 손님은 나를 다음에 초대해야 하는 의무를 지게 됩니다. 즉, 호혜를 받았으니 갚아야 하는 상호성의 관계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빚을 탕감받는 순간 청지기가 베푼 은혜는 갚아야 하는 의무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 문화에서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관리할 뿐 아니라 주인을 대리의 행정의 책임을 지고 다른 종들을 관리하고 감독을 했습니다. 노예나 자유인 신분인 청지기는 능력을 인정받아야 부자의 재산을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청지기가 이제 쫓겨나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청지기는 주인의 채무자들을 불러서 정확한 빚을 묻습니다. 청지기가 빚 문서를 조작해 채무자들은 빚의 일부를 탕감을 받습니다. 당시 기름 100말은 노동자의 500에서 600일치의 임금에 해당하는 가치였습니다. 청지기는 그 문서를 조작해서 절반으로 빚을 줄입니다. 당시 밀 한 석은 25에서 30 데나리온이었습니다. 당시의 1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으므로 100석은 2500일에서 3000일에 해당되는 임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청지기가 문서 조작으로 삭감해준 5분의 1은 약 500일치의 임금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채무자들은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의 호의로 그들은 예상하지 못한 덕을 입었습니다. 전에 말한 문화로 채무자들은 받은 호혜에 대한 의무를 실행하기 때문에 청지기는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의 계획은 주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청지기는 남의 부로 자신의 미래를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주인은 옳지 않은 청지기를 칭찬합니다. 주인은 왜 칭찬을 했을까요? 청지기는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점에서만큼은 영민했기 때문입니다.
8절과 9절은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해설입니다. 예수님은 이 시대의 아들들과 빛의 아들을 대조하면서 옳지 못한 청지기의 영민함을 이 시대의 자녀들에게서 나타나는 영민함으로 이해합니다. 이 시대의 자녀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점에서 빛의 자녀들보다 더 영민하다고 합니다. 미래를 위해 부를 훨씬 더 영민하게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불의한 재물로 영원한 초소를 인도할 친구들을 만들라고 가르치십니다. 재물 또는 부는 사람들에게 거짓 확신을 심어주고 숭배하도록 유도하는 속성을 갖고 있으므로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정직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뜻은 비록 부가 불의하지만 선하게 사용하는 제자들은 친구들의 환영을 받고 영원한 초소로 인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며 불의한 청지기를 통해서 우리 또한 사라질 세상의 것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지 말고 내게 주신 것을 사용하여 불의한 이웃을 돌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아낌없이 사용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